중인환시, 많은 사람들이 둘러서서 지켜본다. 옛날 장안 도성 한복판 작은 재판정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. 가난한 농부 한 명이 굶주린 아이에게 줄 떡 하나를 훔치다 잡혀왔던 것입니다. 그는 무릎을 꿇고 배가 고파 그랬습니다. 제 아이가 사흘째 굶고 있습니다. 하지만 관리들은 법은 법이다. 훔친 자는 벌을 받아야 한다. 그 순간 평소 도성에서 존경받던 현자 노사가 앞으로 걸어 나왔습니다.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에게 쏠려 모두가 숨을 죽이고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지켜보았습니다. 노사는 농부가 훔친 것은 떡 하나이지만 그보다 큰 잘못은 백성들을 굶주리게 한 세상에 있어. 사람들은 웅성거렸고 그는 이어 말하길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이 자리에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법은 정의로워야지 약자를 벌주는 칼이 되어서는 안 돼요. 그 한마디에 재판장은 고요해졌고 결국 관리들은 농부를 풀어주었습니다. 중인환시는 여러 사람 앞에서 모든 시선이 집중된 상황을 표현하는 말입니다.